안녕하세요. 오늘 저널 미팅 발표를 맡게 된 석사과정 조은비입니다. 오늘은 Impaired Modulation of the Autonomic Nervous System in Adult Patients with Major Depressive Disorder 이라는 논문에 대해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이 논문은 Biomedicines라는 저널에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게시되었으며 Pharmacology and Pharmacy 분야에서 상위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최근 진행하고 있는 과제에서 ECG 분석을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인트로에서는 주요 우울장애 엠디디와 자율신경계 ANS 간의 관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MDD 환자들은 건강한 대조군에 비해 심박수 변동성을 나타내는 에이치알브이가 낮으며 이는 심장질환 및 사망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존의 HRV 연구들은 주로 안정 상태에서만 이루어졌기 때문에 MDD 환자들이 자율신경계의 교감 및 부교감 활성화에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한 정보는 부족합니다. 따라서 본 연구에서는 MDD 환자와 건강한 대조군 간의 자율신경계 반응을 비교하여 자율신경계의 조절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조사하고자 하였습니다. 본 연구에는 심혈관 질환 씨에이치디가 없는 MDD 환자와 건강한 대조군 사십육 명이 각각 참여하였습니다. 모든 MDD 환자들은 국제 질병 및 관련 건강 문제 분류 십 차 개정판인 아이씨디 텐에 의해 우울증의 임상적 기준을 충족했으며 심혈관 질환을 비롯한 정신과적 합병증 등의 다른 질환이 없었습니다. 모든 참가자들은 우울증 정도를 나타내는 BDI 평가를 수행하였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자율신경계의 반응을 비교하고자 하였으므로 안정상태, 서 있는 상태, 그리고 느린 호흡 상태에서 에이치알브이를 비교하고자 하였습니다. 이씨지는 양쪽 손목과 발목에 전극을 부착하여 측정했습니다. 조용한 환경이 구축된 방에서 최소 오 분간의 휴식을 취한 후 실험이 시작되었고, 상체를 삼십 도 정도로 들어 올린 후 오 분간 일반적인 호흡을 취하는 상태를 안정상태, 그 후 오 분간 서서 호흡하는 상태를 서 있는 상태, 그리고 그 후 의자에 앉아 육 초 동안 숨을 들이쉬고 사 초 동안 숨을 내쉬며 분당 육의 호흡 빈도로 호흡하도록 지시했고, 이를 느린 호흡 상태로 설정하였습니다. 어, 느린 호흡 상태는 에스피비라고 부르고 있고, 어, 이 상태에서 백이십 개의 RR interval이 기록되었다고 하니 약 이십 분 정도 수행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각 조건에서 HRV 분석 시 주로 사용되는 에스디엔엔, 알엠에스에스디, 엘에프, 에이치에프, 엘에프에이치에프 비율을 계산하였습니다.
에스디엔엔은 전체 심박 변이도를 나타내며 어, 자율신경계의 전반적인 균형을 반영하는 지표인데 값이 클수록 변동성이 크고 건강한 자율신경계를 나타냅니다. 알엠에스에스디는 부교감 신경의 긴장도를 반영하며 값이 높을수록 부교감 신경의 활성도가 높고 스트레스의 회복 그리고 이완 상태를 나타냅니다. 엘에프는 저주파 영역의 파워로 주로 교감신경의 활동 지표로 사용하고 스트레스나 긴장 상태에서 값이 증가하며 에이치에프는 주로 부교감신경계에 대한 지표로 값이 높을수록 부교감신경의 활동이 활발하며 이완 및 회복과 연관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엘에프-에이치에프 ratio는 자율신경계의 전체적인 균형 정도를 반영합니다. 본 연구에서는 알엠에스에스디를 부교감 신경 중 하나인 미주신경계의 반응을 나타내는 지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피험자들의 demographic 분석 결과입니다. 표를 보시면 통계값에 샵, 플러스, 동그라미가 표시되어 있는데요. 샵은 카이 제곱 검정으로 범주형 지표에 대한 통계를 확인할 때 수행하는 통계적 방법으로 성별, 흡연 여부, 고혈압 유무 등에 대해 수행되었습니다. 플러스는 맨 휘트니 U 테스트로 두 그룹 간 양적 차이를 보기 위한 테스트로 나이, 키, 몸무게, 비엠아이, 비디아이 점수에 대해 수행되었고, 동그라미는 피셔 테스트로 카이 테스트와 유사하나 표본의 개수가 적을 때 사용되며 수면 무호흡증, 천식, 갑상샘 저하증에 대해 수행되었습니다. 엠디디와 대조군은 성별, 연령, 키, 체중, 그리고 비엠아이에서 통계적 차이가 없었고 흡연은 MDD 환자에서 더 많았습니다. 우울 정도를 나타내는 BDI 점수는 MDD 그룹에서 유의미하게 훨씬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 고혈압, 당뇨, 수면 무호흡증, 천식, 갑상샘 저하증과 같은 심혈관 위험 요인 및 합병증의 유병률은 두 그룹이 유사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두 그룹 간 차이는 병증을 나타내는 BDI 그리고 흡연 여부에서만 차이가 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흡연도 심혈관 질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본 연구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논의가 따로 없어 아쉬웠습니다. 다음은 세 가지 조건에서 엠디디와 대조군의 에이치알브이 분석 결과입니다. 휴식 상태에서 엠디디는 대조군에 비해 유의미하게 더 높은 심박수를 보였고 에스디엔엔, 알엠에스에스디, 엘에프가 유의미하게 더 낮았습니다. 서 있는 상태에서도 마찬가지로 엠디디는 대조군에 비해 더 높은 심박수를 보였지만 통계적 차이는 없었고 에스디엔엔과 엘에프가 더 낮았습니다. 알엠에스에스디의 경우 MDD 그룹과 대조군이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느린 호흡을 하도록 유도했던 에스피비에서는 심박수는 엠디디가 대조군에 비해 높았으나 통계적으로 차이는 없었고 에스디엔엔과 알엠에스에스디가 유의미하게 더 낮았습니다. 에스피비의 경우 소프트웨어의 제한으로 전력 스펙트럼 분석을 수행하지 않아 에스디엔엔과 알엠에스에스디만을 산출하였습니다. 이 결과를 통해 휴식 상태, 서 있는 상태, 에스피비 상태 모두 엠디디가 대조군보다 에스디엔엔이 더 낮게 나온 것으로 보아 엠디디의 심박 변동성이 더 작고 이를 통해 자율신경계가 더 건강하지 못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조건에 따른 그룹 내 에이치알브이 변화를 확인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의 테이블 쓰리가 엠디디의 결과이고 아래의 테이블 포가 대조군의 결과입니다. 어, 휴식 상태에서 서 있는 상태로 전환할 때 엠디디와 대조군은 모두 유의미하게 심박수가 증가했고 어, 알엠에스에스디가 감소하였으며 엘에프가 증가하였습니다. 알엠에스에스디와 엘에프 모두 부교감 신경계를 반영하는 지표로 어, 서 있는 상태에서 두 그룹 모두 부교감 신경계 활성도가 낮음을 알 수 있습니다. 휴식 상태와 에스피비를 비교해보면 두 집단 모두에서 유의, 어, 심박수와 에스디엔엔이 유의미하게 증가했습니다. 알엠에스에스디의 경우 엠디디에서는 유의미하게 증가하였고 에이치씨는 유의미하진 않지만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결과를 통해 기본적인 교감, 부교감 신경의 활성화 패턴이 엠디디와 에이치씨 모두 유사하게 나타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 앞의 결과와 연관지어 보면 두 그룹 모두 자율신경계 활성화 패턴이 유사하지만 엠디디가 에이치씨에 비해 자율신경계의 기능이 약화되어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MDD 환자와 정상 대조군의 자율신경계 반응을 비교하여 자율신경계의 조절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조사하고자 하였습니다. 그 결과 MDD 환자와 대조군의 자율신경계 활성화 메커니즘이 유사하며 교감 및 부교감 신경의 조절 능력이 MDD 환자에서 현저히 낮았음을 밝혀냈습니다. 본 연구는 심혈관 질환이 없는 MDD 환자와 건강한 대조군의 자율신경계 메커니즘의 차이를 밝혀내고자 했다는 점에서 거의 최초의 시도이기 때문에 novelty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MDD 환자들이 치료를 위해 약물을 복용하고 있다는 내용이 언급되어, 언급되어 있는데 어, 신경 조절과 관련된 약물이 심혈관계에 미치는 영향이 분명히 존재할 것이고 어, 해당 연구에서는 그러한 점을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계점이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